오늘의 일기. 오늘은 감기가 심하게 걸린 지 지금 한 오 일째가 되어가고 있고, 감기의 증상이 더 심해져가지고 목이 아파가지고 일어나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일어나는 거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겨우 일어나가지고 빵 먹고 약 먹고, 아 그리고 나 지금 그 원래 폰, 엘지 폰 쓰고 있는 거 거기에 유심칩이랑 에스디카드 들어가는 부분이 본드 때문인지 아니면 녹슬었는지 이제 빼지지가 않아가지고 그거 수리하러 엘지, 그거 수리가 아니라 그거 문제 해결하러 엘지 서비스 센터 갔는데, 근데 거기서도 해결을 못 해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내 본폰으로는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를 찍기가 이제 좀 애매해졌다. 용량이 거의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일기 같은 경우에도 내 뭐 나의 최신 아무튼 방송용 폰으로 이제 일기 쓰기로 했다. 그리고 안경 같은 경우에 약간 각도 수정이라고 해야 되나? 안경 받침대 부분, 받침대 부분 약간 수정하는 수리 같은 거, 아니 케어라고 해야 되나? 케어 같은 거 좀 받기는 받았다. 그리고 먹을 거 좀 사들고 집으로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특별한 소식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좋아하는 동생 유땡땡 씨께서 방송을 다시 <laughs> 접으려고 하다가 아무튼 다시 또 이제 시작하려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너무 좋고, 어서 다시 한번 만나고 싶고 기다리고 있고, 아무튼 우리 유땡땡 씨의 방송을 응원하고 있다. 일기는 끝.